오늘 이 본문 말씀으로 어려움이 닥쳤을 때라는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를 하는데요. 아무리 배고파도 더위는 먹지 마세요 하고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네, 더위를 먹지 마시고 이 여름에 건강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건강해야 은혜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 은혜가 오늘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나흘간 내렸던 많은 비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기도 하고 또 사랑하는 가족도 잃고 사랑한, 어, 내가 편, 나의 편안한 또한 쉼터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또 산청군은 군 전체가 소실이 되고, 되는 일도 있었지요. 그들에게 닥친 이 어려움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 없었던 거기 때문에 더 마음이 안타깝고 힘이 듭니다. 이렇듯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에게 순간순간 어려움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특히나 경제적으로 취약한 이들에게 닥친 이 어려움은 많은 이들로 하여금 더 마음을 아프게 하고 조이게도 하고 또 안타깝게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인간의 판단과 능력으로는 이해할 수 없고 또 주님이 계신 그곳에 우리는 미칠 수도 없습니다. 오직 믿음만이 주님을 알게 하고 또 주님의 마음을 깨달을, 깨닫게도 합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안에서 내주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자녀된 우리는 아무리 어려워도 확실한 신앙적 판단이 서야 하고 또 어려울수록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방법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가난한 어부로 고기가 잡히는 대로 하루하루 가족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인생입니다. 이 갈릴리 호수는 너무나 맑고 깨끗해서 낮에는 어, 어, 고기가 낮보다는 이렇게 밤에 더 잘 잡힌다고 합니다. 베드로는 밤이 새도록 그물질을 했지만 도무지 고기가 잡히질 않습니다. 빈 그물로 돌아오게 된 것이죠. 어부에게만큼 어, 그물인, 빈 그물은 절망적이고 또 어려울 때는 없을 것입니다. 저는 가끔 이 극한 직업이라는 티비 프로를 좀 자주 보곤 합니다. 그때 고기잡이에 대해서, 고기잡이 이, 어, 배들에 대해서 어, 종종 나올 때가 있는데요. 어부들이 그물이, 어, 고기가 안 잡힐 때는 많이 허탈감을 느끼고 또 상대적으로 고기가 많이 잡히면 얼굴에 웃음이 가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고기가 많이 잡히면 일이 많아서 제 생각에 더 힘들 수도 있는데 오히려 하나같이 이 사람들은 고기가 더 많이 잡히면 하나도 일하는 게 힘들지 않다고 모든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이 고기는 삶의 전부이기 때문에 그렇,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생계를 유지해야 하는 베드로에게도 빈 그물은 허탈하고 절망적이었을 것입니다. 허탈하고 절망 가운데서도 베드로는 또 내일을 위해서 그물을 씻습니다. 우리는 자기가 살아온 이 습관대로 막연한 기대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내가 살아온 관습에서 벗어나 이제는 새로운 방법을 찾으려고 애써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 새, 새로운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하는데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오직 한 길, 예수님밖에 없고요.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예수님밖에 없음을 예수님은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제시를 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라고 기대해야 할 것은 세상이 아니라 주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매 순간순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루는 많은 군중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께로 몰려왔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막 호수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자기 배에 올라서 군중들을 가르치신 후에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때 베드로는 이렇게 다시 예수님께 말씀, 어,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베드로는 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마음에 큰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두렵기도 하고 또 나갔을 때 헛수고가 아닌지 의심을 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듯 영육 간의 싸움은 우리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영적인 편에 서기로 결심하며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기로 결정합니다. 그 결과 고기가 두 배에 가득 찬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이 현실로 나타나며 또 귀로만 듣던 그 예수님을 눈으로 보며 직접 체험하는 신앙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은혜는 선택된 사람들에게 풍성해져서 다시 주위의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끼치게 만듭니다. 우리는 남들이 받은 은혜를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과거에 내가 이러이러했는데가 아니라 현재의 은혜를 받고 누리는 나로 다시 일어서십시오. 내가 다시 시작하지 않으면 우리는 과거의 사람으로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어떠한 어려움, 우리, 우리에게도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께서 역전시키실 것을 기대함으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모든 만물은 고난을 겪을 때 더욱 단단해지는데요. 우리가 어려운 세월을 견뎌낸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그 세월을 보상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을 더 단단하게 채워, 채워가실 것을 우리는 또한 말씀을 통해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함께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환경적인 어려움이 내 마음으로 옮겨오지 않도록 내 마음을 막아야 합니다. 환경적인 어려움이 마음에 들어오면 소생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그 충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충격으로 인해서 어떤 사람들은 절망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고요. 또 어떤 사람은 그 충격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면에 환경적 어려움이 마음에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인생 말년에 자식에게 교훈하기를 우리 잠언서 십팔 장 십사 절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병을 이길 수 있고 또 그 병을 이길 수 없다라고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환경과 운명은 그 사람의 굳은 의지만 있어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 또 어느 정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말씀으로 채우십시오. 그리고 기도로 채우십시오. 그리고 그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 감사함으로 채우십시오. 인내하지 못하고 포기하면 환경적 어려움이 그 내 마음으로 들어와 넘어지고 맙니다. 베드로의 생애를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주님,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는 죽어도 주님과 함께 죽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던 베드로는 그 순간에는 정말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겟세마네 동산에서 로마 군인들에게 예수님이 체포되자 그들에게 제자들은 불안과 공포로 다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불안과 공포가 그의 마음에 들어왔고 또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과 육십이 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그렇게 호언장담하던 이 베드로도 예수님이 그곳에 계신데도 불구하고 난 예수가 누군지 모른다고 이렇게 세 번이나 부인을 합니다. 환경이 베드로의 마음으로 들어와 절망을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은 어떤 환경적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인간의 신념과 의지로는 믿음을 지킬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진실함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이 닥칠 때 가져야 하는 마음은 두 번째로 새 마음이 생겨나야 합니다. 베드로는 고기를 잡지 못해 실망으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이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베드로에게 있어서 아, 주님이 나타나셨지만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주님보다 어, 현실적인 것은 고기, 어, 고기이기 때문에 고기, 고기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네 종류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니라라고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능력이 환경에 있지 아니하고 또 마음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마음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바뀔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얼마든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봤는데도 안 되더라. 나는 바빠서 이것을 못해. 나는 힘들어서 못해. 우리는 흔히 내 경험에 의한 안 되는 것들을 평생토록 내 입술에서 써먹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봅시다. 하면 됩니다. 이렇게 새 마음으로 우리는 바뀌어져야 합니다. 내가 경험했던 옛 마음은 버리고 이제 주님을 의지하는 새 마음으로 바꾸십시오. 우리는 내 안에 있는 그 믿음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또 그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경건한 신앙생활과 또한 기도가 충만해야 되고 예배가 필요합니다. 온 마음으로 예배하시고 온 몸으로 경건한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이제 내가 말씀을 의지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의지하여서 직접 행동하겠습니다. 이는 베드로가 자신의 경험을 버리고 하나님의 지혜인 새 마음을 얻었기 때문에 그대로 따른 것입니다.
환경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지혜인 새 마음이 생긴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이 새 마음이 생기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우리는 이 어려운 환경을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새 마음이 생겼다면 이제 행동으로 살아내십시오. 밤새 잠 한숨 못 자고 이제 막 육지에 도착한 베드로는 피곤하고 힘들고 쉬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다시 배를 출항합니다. 새 마음이 시키는 대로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고기가 두 배에 가득 차서 만선의, 만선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수고가 무의, 무의미하다는 것을 느끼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 다 같이 읽어, 읽어볼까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주님 앞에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깨닫는 순간입니다. 우리 교회의 역사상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의지했던 선교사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는 조지 뮬러 선교사입니다. 이 뮬러 선교사님은 이천여 명의 고아를 먹인 고아의 아버지로 불리는데요. 고아원을 운영하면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해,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뜻을 정하고 후원자를 모집하지 않, 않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방법이나 그 어떤 술수를 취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항상 모든 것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매 끼니끼니를 걱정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이 조지 뮬러 선교사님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늘 하나님께 무릎을 꿇었, 꿇었, 어, 꿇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는 어느 날 아침 먹을 것이 없어서 이 사백 명의 아이들과 식탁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에 우리가 감사 기도가 나올까요? 나 한 사람이면 충분히 어, 한 끼를 그냥 건너뛸 수도 있고 두 끼를 건너뛸 수 있는데 이 사백 명의 아이들과 함께 그 한 끼를 굶는다는 게 조지 뮬러에게는 엄청난 큰 아마 힘듦이었을 것입니다. 이 기도가 끝나자 한 대의 마차가 고아원 문을 두드렸고 그 안에는 빵과 우유가 가득 들어 있었는데요. 인근 공장에서 직원들의 야유회 행사로 주문했다가 폭우로 인해서 야유회가 취소됨으로 그 이 고아원에게 보내졌던 것입니다. 이렇듯 조지 뮬러 선교사님은 매 순간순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선교사님의 삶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믿음의 도전이 되는데요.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오 장 삼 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에 나갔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나갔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불가피하게 심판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시며 또한 그들이 살 길도 열어주시는데요. 그 방법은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찾을 때 내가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며 재앙을 멈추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전심으로 예배 생활의 중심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또 힘들어도 소망이기에 힘들어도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되며 또 회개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어려움이 왔다면 마음으로 옮겨오지 않도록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인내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인 새 마음을 받으십시오. 그로 인해서 주님을 더 알기에 노력하시고 내 신앙의 중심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전심으로 예배해야 되고 또 온 몸으로 경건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이 두 배에 가득 찬 고기의 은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어려움을 이겨낸 성도들에게 주신 은혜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은혜가 되시기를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